이직 활동을 위해 동네의 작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곤 했다. 시골의 작은 도서관이라 사람이 거의 없었다. 그 도서관의 화장실은 기분 나쁠 정도로 소리가 울리는 곳인데 내가 사용할 때는 항상 아무도 없어서인지 위잉 하는 기계음이 굉장히 크게 들려왔다. 그런데 그날은 화장실 한 칸이 사용 중이었다. 웬일로 사람이 있네 생각하며 옆 칸으로 들어가 앉으니 문 아래 틈 사이로 어린아이의 빨간 구두가 보였다. 그 순간 항상 시끄럽게 울리던 기계음이 사라지고 그 공간의 모든 소리들이 무언가에 흡수당한 듯 무음 상태가 되었다. 뭐라 표현하기 힘들지만 현실과 다른 곳에 있는 기분이었다. 나는 왠지 문틈 사이를 봐선 안 될 것 같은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해졌다. 구두에서 시선을 뗀 순간 소리가 들려오고 구두는 사라져 있었다. 나는 무서워져 서둘러 나왔다. 옆 칸이 아직 닫혀 있는 걸 보고 사람이 있다는 것에 안도감이 들었다. 그러다 문득 옆 칸에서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걸 눈치챘다. 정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걸까 생각하니 무서워져 서둘러 도서관에서 나왔다. 그 후 별다른 일은 없었지만 이 얘기를 친구에게 하니 친구가 이렇게 물었다. 그 화장실 문 아래 틈 작아서 구두 같은 거 안 보이지 않아?